이제 아빠 차례.
네, 제가 지금 아이큐 엄청 많이 있습니다.
오리, 바나나, 포크, 딸기, 핸드폰, 아빠, 똥, 주사위, 부루마블, 부루마블 다음에 수박바, 수박바 다음에 로켓, 케이크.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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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오, 응, 응, 응.
맞지?
아, 그 다음에 아빠, 어, 안녕.
이제 아빠 차례지? 자, 케이크 다음에 어, 초파리.
뭐야? 그러면 <clears throat> 오리, 바나나, 포크, 딸기, 핸드폰, 아빠, 똥, <clears throat> 똥, 똥 다음에 주사위, 부루마블, 수박바, 수박, 수박바, 로켓, 케이크, 초파리, 자전거.
응, 응, 맞나? 어, 맞아. 응. 부루마블 다음에 어, 맞아. 응, 응. 오, 맞았어. 참 차례. 자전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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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자, 그럼 아빠 차례. 음, 오리, 바나나, 어, 포크, 포크, 딸기, 핸드폰, 아빠, 똥, 주사위, 부루마블, 그리고 수박바, 로켓, 어, 케이크, 초파리, 자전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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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빠 차례.
응.
어, 포르쉐.
오리, 바나나, 포크, 딸기, 핸드폰, 핸드폰, 아빠, 똥, 주사위, 부루마블, 그 다음에 수박바, 로켓, 케이크, 초파리, 자전거.
오, 어, 맞아.
아빠 자전거 다음에 했지. 포르쉐, 사슴벌레.
어, 아빠. 와, 나 사슴 볼래?
응.
오케이, 알겠어. 아빠 할게.
맞아, 중요해.
어, 잠깐만. 오리, 아니야, 잠깐만. 오리, 오리, 잠깐만.
응,
오리, 바나나, 포크, 딸기, 어, 핸드폰, 아빠, 어, 똥, 주사위, 음, 부루마블, 수박바, 로켓, 어, 로켓 다음에 케이크, 케이크 다음에 어, 초파리, 초파리 다음에 자전거, 포르쉐, 그 다음에 사슴벌레.
응, 응, 아, 응, 에, 응, 응, 에, 땡땡, 응, 땡땡땡, 응, 어, 어. 아씨.
어, 나 이 아빠 차례지?
응,
사슴벌레 다음에 어, 사슴벌레 다음에 어, 그 다음에 엄마, 엄마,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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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지. 알았어. 오리, 바나나, 포크, 딸기, 핸드폰, 아빠, 똥, 주사위, 그 부루마블, 부루마블이랑 아, 수박바, 로켓, 케이크, 초파리, 자전거, 포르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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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다음 아, 아, 아 포르쉐 다음에 사슴벌레, 엄마.
어, 우와, 장난, 장난 아닌데?
와, 장수댕이다. 아, 장수말벌, 장수말벌, 장수말벌.
엄마 다음에 장수 말벌?
응,
오케이, 알겠어. 그럼 아빠 차례다. 오리, 바나나, 포크, 딸기, 핸드폰, 어, 핸드폰, 아빠, 똥, 초파리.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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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니지. 나 틀렸다.
아, 잠깐, 똥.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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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똥, 주사위, 부루마블, 어, 부루마블 다음에 수박바, 로켓, 케이크, 초파리, 어, 자전거, 어, 포르쉐, 그다음에 사슴벌레, 어, 사슴벌레 다음에 잠깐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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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땡땡.
엄마, 잠깐, 엄마잖아.
아니, 아씨.
사슴벌레 다음에 사슴벌레 엄마, 그치?
엄마, 아, 소리.
그리고 장수말벌.
땡땡땡. 이거 아니야.
맞지? 그러면 이제 어, 아빠 차례다.
응, 응, 어.
장수말벌 다음에 어, 캐나다.
알았어. 어, 그리고 오이, 바나나, 포크, 딸기, 핸드폰, 핸드폰 다음에 아빠, 똥, 주사위, 부루마블, 수박바, 로켓, 케이크, 초파리, 자전거, 포르쉐, 사슴벌레, 엄마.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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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어, 응, 어, 응, 어. 사슴벌레.
나 엄마야.
어, 맞아, 엄마 같아.
그다음에 장수말벌, 캐나다.
응. 오, 맞았어.
어씨, 똥개.
자, 뭐야, 캐나다 다음에 똥개? 아, 오케이.
이게 아이큐 이백 움직였네.
그러면 아빠 차례지.
응,
어, 그럼 뭐였더라? 처음, 아, 오리, 오리, 바나나, 포크, 딸기, 핸드폰, 아빠, 똥, 주사위, 부루마블, 그리고 수박바, 로, 수박바, 로켓, 케이크, 초파리, 자전거, 어, 자전거, 포르쉐, 그 다음에 사슴벌레, 사슴벌레, 엄마, 엄마 다음에 장수말벌, 어, 장수말벌 다음에 캐나다, 똥개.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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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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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씨, 땡 됐다.
<laughs> 잠깐만, 장수 말벌. 아, 마지막에 <clears throat> 똥개 했지?
응.
음, 그 다음에 아빠, 아빠 할게.
나 땡 됐다.
그러면, 어, 아이스 와인. 아이스 와인이다, 마지막.
어.
해.
이거 질것 같아 내가? 이게 이거 이거 하면 내가 질것 같아?
어, 이제, 이제, 이제. 어, 빨리 해.
오리 바나나 포크 날개 핸드폰 아빠 똥 주사위 부루마블 수박바 수박 맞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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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잠깐만.
수박바 로켓 케이크 초파리 자전거 포르쉐 사슴벌레 엄마 장수말벌.
부루마블 수박 맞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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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잠깐만, 장수말벌 다음에 기다려봐.
응.
캐나다 캐나다 다음에 씨 똥개 아이스와인.
맞아. 어, 와, 대박.
으아씨 장수장갈.
아이스 와인 다음에 장수 잠자리?
응.
장수 잠자리, 오케이, 알겠어. 아빠 차례지?
우와씨 어 질것 같아.
어, 그래서 오, 오리가, 아, 오리지. 오리, 바나나, 포크, 딸기, 핸드폰, 어, 핸드폰, 다음에 아빠, 그 다음에 똥, 그리고 주사위, 부루마블, 수박바, 로켓, 케이크, 초파리, 어, 그 다음에 초파리 다음에 자전거, 포르쉐, 사슴벌레, 엄마, 장수 말벌, 어, 캐나다, 똥개, 아이스 와인, 어, 아이스 와인 다음에 장, 장수 잠자리인가?
응.
뭐, 뭐였는데? 장수 잠자리 맞지?
장수장갈.
좋아.
와씨 야
자, 이거 장수 잠자리 다음에 아빠는 폭포.
미친 듯. 아빠 밑에 미친 것 같은데?
자, 이제, 어, 찬 해봐.
오리 바나나 포크 딸기 핸드폰 아빠 똥 아빠 똥 아빠 똥 아빠 똥 주사위 부루마블 부루마블 맞잖아.
응. 뭐라고?
부루마블 주사위 부루마블 수박바 로켓 케이크 초파리 자전거 포르쉐 사슴벌레 엄마 장수말벌 캐나다 오케이 장수장다리.
아빠 똥하고 주사위 부루마블 맞아. 응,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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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어. 틀렸다. 아, 똥개 다음에 장수 잠자리 사이에 뭐 있어?
아니 아직 안 다시 잠깐 내가 똥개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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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두 글, 아니, 몇 글자지? 다섯 글자다. 이제 아빠가 이겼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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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어.
우, 아빠 이겼다.
할 수 있어. 아이스와인 장수장다리.
오케이, 아이스 와인. 어. 그다음 모르겠지?
장수장다리 그다음 폭포.
오! 자, 오케이.
와 이거 제정신 망했다.
이제 찬이. 폭포 다음에 뭐? 망했다?
어 망했다.
망했다?
어
아, 동사? 오케이. 아빠 다시 오리, 바나나, 그 다음에 포크, 딸기, 핸드폰, 아빠, 똥, 똥 다음에 주사위, 부루마블, 수박바, 로켓, 케이크, 초파리, 자전거, 어, 자전거 다음에 포르쉐, 사슴, 사슴벌레, 그리고 뭐더라, 사슴벌레 다음에 어, 엄마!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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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땡땡땡 땡땡. 어.
엄마, 장수 말벌, 장수 말벌, 그리고 캐나다, 똥개, 아이스 와인, 장수 잠자리, 폭포, 망했다.
땡땡땡. 어. 응. 응. 응.
맞나?
망했다.
알았어. 그러면 이제 아빠, 자유의 여신상.
오리 바나나 포크 딸기 그 다음에 핸드폰 그 다음에 핸드폰 아빠 어 주사위 부루마블 수박바 로켓 로켓 다음에 케이크 초파리 자전거 포르쉐 포르쉐 다음에 어디 아 아씨 포르쉐 다음에 사슴벌레 엄마 장수말벌 캐나다 캐나다 아이스와인 그다음에 장수장다리 똥개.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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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응, 응, 어, 어. 맞았어. 아니야!
아 잠깐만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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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다시 할게.
틀렸어. 틀렸어. 알았어, 알았어. 한 번 줄게.
캐나다 똥개 아이스와인 장수장다리 아씨 장수장다리 다음에 폭포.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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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오! 그리고 모르겠지?
망했다.
오!
자유의 여신상.
와!
와 샤인머스켓.
대박! 잘 먹게. 오케이, 그러면 아빠 갈게.
아니 샤인머스켓 미친.
미친.
어.
미친. 오케이, 아빠 한다. 오리, 오리, 어, 오리, 바나나, 포크, 딸기, 어, 지, 아니, 핸드폰, 아빠, 더 뛰지 마, 먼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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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고? 우리? 어.
아빠, 똥, 주사위, 부루마블, 수박바, 로켓, 케이크, 초파리, 자전거, 포르쉐, 사슴벌레, 엄마, 어, 뭐, 장수 말벌, 캐나다, 똥개, 아이스 와인, 그다음에 장수 잠자리, 그다음에 폭포, 망했다, 자유의 신상, 그리고 미친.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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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아! 어.
됐다. 예, 찬이.
아, 봐야지.
아, 미친 다음에, 어, 그 다음에 샤넬.
어. 샤넬, 샤넬 안 오리, 바나나, 포크, 딸기, 핸드폰, 아빠, 똥, 주사위, 부루마블, 수박바, 로켓, 케이크, 케이크, 자전거, 포르쉐, 사슴벌레, 엄마, 장수말벌, 아이스와인, 아이스, 캐나다, 똥개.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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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이스 와인.
응.
장수하늘.
응.
뽀뽀.
응.
으아씨, 뽀뽀 망했다.
어.
망했다. 자유의 신상.
응.
나 아빠 자유의 신상 했다.
응, 했지, 아빠는.
자유의 신상. 그다음에 자유의 신상 다음에 어, 어 자유의 신상. 다음에 미친.
오.
미친 다음에 잠깐만 잠깐만. 자유의 미친 다음에 샤넬.
와.
와.
유탄이 자네 다음에 뭐 할까?
겁나 잘해. 겁나 잘해.
뭐가?
겁나 잘해.
그 겁나 잘해?
아니, 집사님, 집사님.
집사님?
아, 집사님 사랑해요.
집사님 사랑해요? 오케이, 알겠어. 그러면 아빠 차례? 어, 오리, 바나나, 포크, 딸기, 핸드폰, 아빠, 똥, 주사위, 부루마블, 어, 수박바, 로켓, 케이크, 초파리, 자전거, 포르쉐, 어, 사슴벌레, 엄마, 음, 장, 장수 말벌, 어, 캐나다, 어, 똥개, 아이스 와인, 장수 잠자리, 어, 폭포, 망했다, 자유여신상, 미친, 샤넬, 어, 집사 사랑해요.
응. 땡땡땡. 아, 응. 응. 집사님.
응, 집사님 사랑해요.
그다음에 응.
그 다음에 아빠 차례지. 집사님 사랑해요지.
응. 그다음에 사랑해요.
집사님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그래, 집사님 사랑해요지.
어.
아빠 차례야.
어.
어, 나이키, 나이키.
나이키. 나이키. 그럼 오리, 바나나, 포크, 딸기, 핸드폰, 아빠, 똥, 푸, 아니 주사위, 부루마블, 수박바, 로켓, 케이크, 초파리, 자전거, 포르쉐, 사슴벌레, 엄마, 장수말벌, 캐나다, 똥개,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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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캐나다 똥개 다음에 아이스 와인, 장수 잠자리, 폭포, 자유여신상.
응, 응, 맞아.
아, 아니 아니 다시 다시.
그랬다.
아니 그 폭포 다음에, 그 폭포 다음에 아니다.
어, 응, 응, 어, 어.
자유여신상, 미친, 샤넬, 집사님 사랑해요. 아, 나이키, 또 아디다스, 아디다스.
오, 그 다음 뭘까? 그 다음 뭘까? 아, 아디다스?
어, 어, 너무 힘들어요.
알겠어. 아빠 차례야? 벌써 지금 우리 이십 분째야.
저, 저 아웃사이드 사십 대, 아니 사십 대 아빠랑 싸우고 있습니다.
어, 잘하고 있어요.
아,
그러면 우리, 어, 우리 바나나, 포크, 딸기, 딸기 다음에 핸드폰, 아빠, 똥, 주사, 주사위, 어, 주사위 다음에 부루마블, 어, 로, 수박바, 로켓, 케이크, 초파리, 자전거, 포르쉐, 사슴벌레, 엄마, 장수말벌, 캐나다, 똥개, 아이스와인, 장수잠자리, 폭, 폭포, 망했다, 자유여신상, 미친, 어, 샤넬, 집사님 사랑해요, 어, 나이키 아디다스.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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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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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아씨.
그리고 이제 아빠 차례야. 어, <clears throat> 할아버지.
우리 아이크 이백, 우리 아이크 이백은 넘겠는데? 어, 아, 우리 아이크 이백은 넘겠다.
그런가? 모르겠네. 이제 찬이.
응, 우리 너무 잘하는데?
그리고 찬이 잘하네. 이제 찬이.
나, 나, 다시 나 삼 년 동안 나 그거, 그거 아이크 안 했는데.
어, 그래? 아빠도.
오리, 바나나, 포크, 딸기, 핸드폰, 아빠, 똥, 주사위, 부루마블, 수박바, 아이스크림, 아이스 수박바, 로켓, 케이크, 똥, 아니, 초파리, 자전거, 포르쉐, 자, 아니, 사슴벌레, 엄마, 장수말벌, 캐나다, 똥개, 장수, 아니, 아이스 와인, 장수 잠자리, 폭포, 폭포 다음에 망했다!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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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응. 응.
자유여신상, 자유여신상, 미친, 집사님 사랑해요.
응. 응. 응.
아니, 아니, 샤넬, 집사, 아니, 집사님 사랑해요.
둘째다. 응. 응.
하트, 하트, 영영 추가요.
응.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나이키, 아디다스, 할아버지.
어, 어, <gasps> 대박.
이걸 보는 내가 좀 신기한데?
잘하는데. 아니, 그만하자.
아니, 아니, 군고구마, 군고구마.
아빠는 이거 단어 천 단어도 더 외워. 원래 아빠 옛날에 일 등 했어.
군, 아니, 군고구마, 군고구마, 군고구마.
이거 이십사 시간 아빠가 다 외울 수 있어, 아빠.
군고구마, 군고구마.
알았어, 마지막 궁금하.
응.
오케이, 아빠 한다. 아, 이거 벌써 이십사 분이네. 그래서 오리, 오리, 바나나, 포크, 딸기, 핸드폰, 아빠, 똥, 주사위, 어?
아, 응, 어? 똥 사이?
응. 똥, 주사위, 부루마블, 수박바, 로켓, 케이크, 초파리, 자전거, 포르쉐, 사슴벌레, 엄마, 장수말벌, 캐나다, 똥개, 아이스 와인, 그리고 아이스 와인 다음에 어, 장수 잠자리, 그 다음에 폭포, 망했다, 자유여신상, 어, 자유여신상 다음에 어, 그러다, 잠깐만, 갑자기 기억이 안 나.
응, 응, 어, 응,
자유여신상, 어, 자유여신상.
응.
아니, 샤넬 안에 뭐 있는데?
뭘까요?
자유여신상.
뭐였지? 몇 글자? 갑자기 생각난다.
두 글자.
두 글자?
응.
아, 아니야. 미친.
어. 아, 씨, 이걸 맞추네.
어, 큰일 났다. 큰일 났다. 미친.
미친.
그 다음에 샤넬.
어.
그 다음에 집사님 사랑해요. 나이, 나이키. 아, 하트. 아니, 추가했지. 집사님 사랑해요. 하트.
응, 아빠.
나이키. 그 다음에 아디다스. 할아버지. 고구마.
어, 아니, 아니.
군고구마.
어.
어. <clears throat> 나빠?
마지막.
음, 아빠는 고사리.
네, 마지막.
응, 응.
우리.
요거 마지막으로 하자.
바나나.
알았지?
어, 포크.
이 시간 봐봐. 지금 이십육, 칠 분이야.
포크.
어.
딸기.
응, 응, 응,
핸드폰. 아빠. 똥. 주사위. 부루마블. 수박바, 로켓, 케이크, 초파리, 자전거, 포르쉐, 사슴벌레, 엄마, 장수말벌, 캐나다, 똥개, 아이스와인, 장수잠자리, 폭포, 망했다, 자유여신상, 미친, 샤넬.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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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샤넬 다음에! 샤넬 다음에 아디다스. 아, 아디다스.
응.
나이키.
샤넬?
샤넬 다음에 나이키 아니야?
샤넬 다음에? 어, 맞아.
아디다스!
어.
할아버지.
응.
다음에 할아버지 다음에 할아버지 다음에! 아, 할아버지 다음에 잠깐만 기다려보세요. 고사리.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틀렸어. 너 그거 집사람 사랑했어?
그렇지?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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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나이키, 아디다스, 할아버지 다음에 뭐야?
군고구마!
어, 정답.
고사리.
고사리. 됐어. 그만해. 그만해.
아, 씨.
오늘 빡빙이었습니다.
나도 죽는 줄 알았어.
지금 삼십 분째예요. 안녕. 못하겠다.
아, 진짜 담배 아이스도 된것 같아요.
역시 내 아들 훌륭해. 오늘의 명언. 콩 심은 데 콩 나고 그다음 뭐야?
응? 몰라.
팥 심은 데 팥 난다. 그거 몰라?
몰라. 아, 잠깐만.
어, 그런 거 모른다고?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난다. 왜 왜?
안녕.
응?
안녕.
응, 안녕.
끝. 안녕. 끝.
다음에 뵙겠습니다. 네.
팡, 팡. 끝.
후루 탕탕 탕탕 후루 후루.
부르르. 탕, 탕, 부르르. 내 마음.